그냥 내가 알아야 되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컴플레인이 터진 거예요. 잘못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시대가 그래요. 3년간 일하던 학원을 내가 인수하는 상황인 거고, 원장님이 원래 자리를 자주 비우셨었고 내가 실무를 담당하고 있던 상황입니다. 원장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려야 할까요? 인데 조금 쉬운 얘기로 한번 우리가 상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미용실 가시죠? 가면 보통 머리를 늘상 자르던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예약하고 가시지 않습니까? 근데 갔더니 나를 담당하던 디자이너가 그만뒀대요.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나를 담당하던 디자이너가 그만뒀다라는 걸 예약을 할 때부터 이 사람이 나한테 알려줬던 게 내가 좋아했을지 써볼까요? 자주 가던 미용실에 나의 담당 디자이너가 그만뒀다 상황에 그래 선택했어. 뭐 옛날식으로 가면 1번 예약할 때부터 알려줬어야 된다. 예약할 때 아무 말 없더니 샵에 가서 알았다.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게 원장님이 만약에 가시던 미용실이라면 기분이 덜 상할까라는 거죠. 당연히 1번 아닌가요? 예약할 때부터 알려줬어야 한다가. 왜 그러냐? 내가 그 디자이너 선생님이 아니면 안 자르겠다고 생각했으면 미용실을 바꿀 수도 있었겠죠. 근데 만약에 이게 예약할 때 아무 말 없고 샵에 가서 알았으면 기분이 나빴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예약한 거고 시간이 없어 바빠 죽겠으니까 그냥 새로운 디자이너한테 맡기겠죠. 근데 기분이 나쁜 상태에서 또 머리를 자르다 보니까 머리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는 연쇄 반응이 또 일어날 것 같은데, 예약할 때부터 알려줬으면 그 샵에 안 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런 불편이나 불만이나 이런 부정적인 감정은 안 만들 수 있지 않았을까요? 바로 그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나한테 이거 미리 알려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게 나의 권리라고 생각하시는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샵에서 손님 죄송한데 담당하시던 김땡땡 디자이너님이 퇴사하시고 다른 데로 가셨거든요. 그래서 땡땡 선생님 혹시 같이 계셨던 선생님 알고 계신가요? 혹은 새로 오신 선생님 같은 경우 어디에서 근무하시고 괜찮으신 분인데 이분한테 한번 예약 한번 해서 잡아서 해보시겠어요? 저희가 조금 더 신경 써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했다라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디자이너가 바뀌는 결과는 똑같지만 조금 더 그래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라고 생각하고 상황이 더 나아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들었을 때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본다라면 저는 학부모에게 알리는 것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좋다고 보는데 이때 방법이 있다라면 진심을 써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제가 그동안 어떤 마음으로 이곳에서 일했고 제가 그동안 이곳에서 어떤 아이들을 만나고 커가는 것을 지켜봤고 이런 거를 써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새로운 사람이 왔다 하더라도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지켜봤던 사람이라는 게 포인트가 있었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덜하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명분은 그거죠. 이곳이 좋고 이곳에 다니는 아이들이 뭐 너무 좋아서 계속 일하고 싶은 마음에 아예 인수해버렸다. 그러면 이제 포장상으로는 아예 애들을 너무 좋아하니까 아예 인수까지 했구나라고 된 거니까 그 정도 열정이면 우리 애들한테도 잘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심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뭔가 얘기 드리는 게 낫고요. 이때 제가 전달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게 전달 방식에 있어서는 이럴 때일수록 예의를 갖추시는 게 좋은데 학생 수에 따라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좀 다르실 건데 간접과 직접 방법을 다 쓰시는 게 좋습니다. 간접 방법은 뭐냐면 일단 레터를 작성하세요. 예를 들면 이런 말로 시작하잖아요. 한 분 한 분 인사드려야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진심을 전달하는 방법이고, 마지막에 조만간 한 분 한 분 전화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편지 쓰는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겠네요. 별걸 다 합니다. 중간에 계획, 그리고 비전, 아이들에게 해주고 싶은 것들 이런 거 있어야 되죠. 그쵸? 그래야지 뭔가 희망이 생길 거니까. 그 다음에 한 분 한 분 연락드리겠다 라고 곧 이런 식의 이제 편지를 예쁘게 인쇄해서 아이들 편에 다 보내고, 직접적인 방법은 뭐냐면 인원수에 따라 다른데 인원이 많다라면 간담회 하시는 경우고요. 인원이 적다라면 1대1로 한 통씩 전화 직접 하세요. 그렇게 해서 인상을 잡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걸 순서를 이거 간접 먼저 하시고 직접을 가셔야 되는데 직접 전화를 먼저 하게 되면 만약에 학부모가 100명이다. 그럼 100번째 엄마 전화하기 전에 내가 전화하기 전에 학부모들끼리 말이 돌아버려요. 그러면은 내가 의도치 않은 이상한 소문이 같이 껴들 수도 있어서 진심을 더하는 방법을 갖다가 이제 편지로 먼저 날리고 그 다음에 시간을 번 다음에 최대한 빠르게 전화를 한 분 한 분 드리는 걸로. 그리고 만약에 이게 학부모가 너무 많다. 그럼 이제 간담회하고 한 1대1로 전화 드리는 걸 동시에 써야 돼요. 간담회 오신 분들은 오셨으니까 정중하게 인사드리는 거고, 간담회 못 오신 분들한테 또 전화 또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소문이 어차피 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 학관노 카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엄마들 같은 경우에 왜 그걸 말을 안 하느냐. 그냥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 아이가 피해를 보고 이 선생님이 부터 여기부터 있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알아야 되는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 때문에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 공정하지 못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컴플레인이 터진 거예요. 잘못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시대가 그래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알리시는 게 낫고, 알리실 때 최선을 다하고 예의를 다하시고 당분간 좀 전화 붙잡고 한 바퀴 사시는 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을 벌고 전화를 만약에 드렸다 그러면 전화를 드리고 한 바퀴 돌렸죠? 돌린 다음에는 전화를 한 다음에 간담회를 잡으시는 게 맞아요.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고 인사드렸지만 그 사이에 제가 또 어떤 것들을 노력하고 있고 어떻게 하게 되는지, 아이들을 올해 제가 어떻게 끌고 갈 건지 뭐 이런 식의 많이 도와주십시오라고 이제 진심으로 뭐 이런 식의 것들을 간담회나 이런 것들로 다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인 방법, 간접적인 방법, 전달 방식 두 가지 동시에 쓰셔서 시간 버시고 소통하시는 걸 권장드릴 것 같습니다.